할렐루야. 십일월 팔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더욱 귀하게 아름답게 여겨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 성장한 사람입니다. 속사람이 성장했습니다. 즉 마음이 성장했다라는 뜻입니다. 육신도 성장해야 되지만 반드시 마음이 성장해야 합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우리들은 속사람이 반드시 성장해야 합니다. 영혼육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속사람이 성장해야 합니다. 성장한 속사람, 마음이 다스릴진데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길 줄 아셔야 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지체 비유를 들어가면서까지 제자들 서로서로 너희들 귀하게 여겨라 하셨습니다. 동물을 귀하게 여겨라, 만물을 귀하게 여겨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사람입니다. 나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이 귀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만물이, 동물, 생물들이 창조됨을 받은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동물이, 만물이 잘 성장하고 번성하며 아름다우면 무엇합니까? 사람이 제대로 살지 못하는데, 사람이 괴로운데, 하나님께서 지구를 왜 창조하셨습니까? 우리 때문에 창조하신 겁니다. 우리 때문에 너희들 잘 살아라. 근데 지체가 서로 싸운다. 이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있어서는 아니 되는 일들입니다. 지체, 지체가 얼마나 소중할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서로 서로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 중에 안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이빨이 아프죠? 아프지 않을 때는 몰랐습니다. 아프고 나니까 이빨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습니다.
허리, 손목, 그리고 눈, 귀, 발가락이 이렇게까지 발톱만 하나 빠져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 그냥 삶이 막 어렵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빨 아픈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 아픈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지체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하찮아 보였던 어금니, 생각지 않은 귀, 귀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귀가 아프니까 말을 제대로 못하는구나. 갈비뼈가 아프면 웃지도 못합니다. 그거 뭔 상관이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지체는 하나다였습니다. 각각이지만 하나다. 다 아프다 하였습니다. 갈비뼈 다친 사람 웃기면요 <laughs> 지옥입니다. 방구도 제대로 못 낀다 했습니다. 웃으면요 죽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괴로워서. 병원에서 이 갈비뼈 쪽에 수술한 사람을 봤는데 갑자기 웃음보가 터졌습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즐겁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주머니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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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웃는 건지 우는 건지 밖에 뛰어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웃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웃기지 말라는 거죠. 그게 더 웃겼습니다. <laughs> 본인도 웃겨가지고 <laughs> 웃음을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안다고 알았지만 조금밖에 몰랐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의 장남들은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부모한테 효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귀하듯이 동생을 돌보는 것입니다. 동생의 허물을, 동생의 잘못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님한테 사랑받습니다. 형수님 맞지요? 예. 얘야, 저놈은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부모는 마음이 늘 찝니다. 태어날 때부터 절름발이로 태어납니다. 형은 그것을, 장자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무랍니다. 진짜 절름발이가 아니라 정신적인 절름발이가 있습니다. 사람은 한 가지씩 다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의 성격 장애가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육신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건강하지 않듯이 한 가지 결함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거 하나 나서려고 온 인생을 다 투자합니다. 모든 물질을 다 때려 붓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을 잡아다가 장기를 바꾸기도 합니다. 그런다고 인생이 바꿔질 것 같습니까? 내가 오래 산다고 해서 인생이 바꿔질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 그 물질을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 명예와 권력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 그러한 짓을 한다. 불법을 행한다. 합법적인 이식수술이 아니라 불법을 행한다. 엄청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coughs> 어마어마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안다면 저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무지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그 길을 걸어가셨는데 무지한 인간들은 생명을 추격하면서까지 남의 지체를 자기 지체로 삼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땅, 그러한 곳에는 그러한 범죄 행위를 덮어주는 나라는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때가 되면 엄청난 심판이 임합니다. 언제 심판하시는 줄 아세요? 나라가 건강해지기, 건강해질 때까지, 부강한 나라가 될 때까지, 마치 바벨탑 끝까지 쌓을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기초에 허물지 않습니다.
끝까지 다 쌓았을 때 허물어버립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주변 국가들은, 특히 힘 있는 나라들은 더 긴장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지구촌에서 하나의 지체인데 약소 국가들 다 지체입니다. 그 약소 국가를 억압한다, 제압한다, 죽는 겁니다. 축소 확대 법칙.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나보다 나약한 힘없는 사람을 함부로 대해도 죄가 된다 했는데 국가를 함부로 대한다, 경제로 제압한다, 군사력으로 제압한다, 엄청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모르죠. 바보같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부강한 나라들이 다 망했습니다. 무력으로 물질로 제압하는 자들 망해버렸습니다. 다윗이 왜 망하지 않았을까? 그 엄청난 국방력을 가지고 군사력을 가지고 다윗이 살아생전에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제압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럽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나 자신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잘 먹고 잘 살면 잘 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체를 꼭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지체들을 정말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구를 역사하시는, 지구촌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늘의 말씀은 감동이 되지 않아도, 은혜가 되지 않아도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아 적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또 듣는 것입니다. 전혀 이해가 안 가. 감동이 안 돼. 그 말씀을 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받게 해주세요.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옆에 형제는 은혜 받아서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는데 나는 냉랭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 것으로 삼습니다. 그러면 이빨이 낫는 겁니다. 그러면 허리가 낫는 것입니다. 그러면 눈이 좋아지는 겁니다. 머리 아픈 고질병이 나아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할 때, 그것을 해낼 때 나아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생각을 바꾸고 계십니다. 왜 머리가 아픈지, 왜 몸이 아픈지 잘 생각해서 이겨내야 합니다. 어떤 마음을 먹었길래 항상 힘들어하는지, 고통스러워하는지 이겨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지체들입니다. 한 성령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받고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예수님께 위로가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